영예 일 위 주자입니다. 하프 남자부 종합 일 위 이종현, 한 시간 십이 분 삼십사 초. 대단하죠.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우리 대형 태동이 인형 전달해 드립니다. 네, 오늘의 일 위 주자가 되겠습니다. 네, 우리 이봉주 감독님과 함께 우리 일 위부터 삼 위까지 모셔봤고요. 자, 제가 남원 춘향 마라톤 외칩니다. 힘차게 파이팅 해주세요. 자, 남원 춘향 마라톤 파이팅! 네, 우리 이봉주 감독님, 우리 참가자분들 위해 한 말씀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오늘 뛰시느라 고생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 내년에도 꼭 다시 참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오늘 오 킬로미터 달리셨는데 어떠셨어요?
아, 네. 아, 오늘 오 킬로미터 한 번도 쉬지 않고 완주를 했어요. 네, 좀 힘은 들었는데 그래도 완주하고 나니까는 너무 좋았습니다.
아, 우리 하프 여자부 종합 삼 위 권 삼 위 이은희 한 시간 삼십삼 분 오십사 초로 삼 위에 입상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의 삼 위 주자 이은희. 네, 우리 이은희님께서 입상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하프 여자부 종합 이 위입니다. 허희경 한 시간 삼십이 분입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삼봉 러닝 크루. 아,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축하합니다. 그리고 영예 일 위 주자 하프 여자부 일 위 권순희 한 시간 이십구 분 오십삼 초로 일 위 입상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저 이봉주 선수께서 직접 전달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먼저 삼 위부터 앞쪽으로 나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십 킬로미터 남자부 종합 삼 위 김세현 삼십사 분 공구 초로 오늘의 삼 위에 입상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남원 춘향 전국 마라톤 대회 오늘의 삼 위 주자 김세현님이십니다. 특별히 오늘 태동이 마라, 태동이 인형 같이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십 킬로미터 남자부 종합 이 위 김태식 기록 삼십삼 분 오십오 초로 와, 대단하십니다. 이 위에 입상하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역시 상장과 트로피, 상금도 전해드리고요. 그리고 트로피, 네, 태동이 인형 드립니다. 그리고 영예 일 위 김덕하 기록이요 삼십이 분 십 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일 위 주자 김덕하. 네, 오늘 특별히 또 태동이 인형 주세요. 태동이 인형 주세요. 네, 우리 일 위 주자분께는 대형 태동이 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삼 위 주자 어디서 오셨습니까?
대구에서 보령에서 왔습니다.
대구에서 오셨고요. 보령이고요. 그리고 영예 일 위 어디서 오셨습니까?
어디서 왔을까요?
어디서 왔을까요, 여러분? <laughs> 케냐? 남원? 남원이세요? 아, 대구입니다.
대구요, 대구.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쫄깃쫄깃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네, 교육장님 같이 서주시죠. 네, 일 위부터 삼 위까지 모셨습니다. 저희가 남원 춘향 외칩니다. 자, 여러분 다 같이 파이팅 해주세요. 자, 남원 춘향 마라톤 파이팅! 파이팅! 삼 위부터 앞쪽으로 나와서 저희 교육장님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십 킬로미터 여자부 종합 삼 위 손효진, 기록이요 삼십구 분 삼십삼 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와, 삼십 분대 들어오시는 우리 십 킬로미터 여자분들 진짜 대단하십니다. 정말 대단하십니다. 손효진님께서 오늘의 삼 위에 입상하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의 십 킬로미터 여자부 이 위입니다. 주연희 삼십팔 분 사십일 초로 이 위에 입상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의 주연희님께서는 오늘의 이 위에 입상하십니다. 역시 태동이 인형 같이 전달해드립니다. 십 킬로미터 여자부 영예 일 위 이가연, 기록 삼십팔 분 공칠 초로 대단하죠? 축하드립니다. 일 위에 입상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육품 박씨. 네, 축하드립니다. 상장과 트로피, 상금, 그리고 대형 태동이 인형 선물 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사진 촬영 가장 앞쪽으로 조금만 나와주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자, 남원 춘향 전국, 제가 남원 춘향 마라톤 외칩니다. 멋지게, 예쁘게, 예쁘게 여러분 다 같이 화이팅 해주세요. 자, 갑니다. 남원 춘향 마라톤 화이팅! 지금부터 오 킬로미터 남자부 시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 킬로미터 남자부 종합 오 위 심준환 이십 분 삼십오 초로 오늘의 오 위에 입상합니다. 네. 종합 사 위 임경택 이십 분 십오 초로 사 위에 입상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사 위 주자가 되겠습니다. 네, 삼 위 주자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오 킬로미터 남자부 종합 삼 위 정유상 십구 분 오십육 초로 삼 위에 입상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 네, 오 킬로미터 남자부 종합 이 위 조영태 십칠 분 오십 초로 오늘의 이 위에 입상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영예 일 위 주자입니다. 오늘 일 위 황정현 십칠 분 이십일 초로 일 위에 입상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오 킬로미터 여자부 오 위입니다. 정이경 이십삼 분 공팔 초로 오늘의 오 위에 입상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특별히 태동이 인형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 위 주자 이신혜 이십삼 분 공이 초로 아, 오 위와 육 초 차이로 와, 사 위에 입상합니다. 축하합니다. 이신혜님 사 위에 입상합니다. 오 킬로미터 여자부 종합 삼 위 김예지 이십이 분 오십 초로 삼 위에 입상합니다. 네, 영예 이 위 주자가 되겠습니다. 네, 이 위 김주원 이십이 분 삼십 초로 이 위에 입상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영예 일 위 주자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오늘의 일 위 장연우 이십일 분 이십팔 초로 이 위와 거의 일 분 차이로 일 위 입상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오늘의 일 위 주자 장연우, 장연우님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장연우님도 혹시 학생이세요? 어, 몇 학년? 중삼이래요, 여러분. 와, 대단하죠. 앞으로 미래가 밝은 우리 장연우님께서 오늘, 네, 오늘 간단한 소감 한 말씀?
어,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모두 즐거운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사진 촬영 같습니다. 아름다운 목소리로 화이팅 부탁드릴게요. 자, 남원춘향 마라톤 화이팅!
몬스터한 좋아요.